지금 막걸리 한잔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 사람이 좀 막 돌아요. 열받고 막 당연히. 그래가지고 좀 제가 화를 다스리고 하는데, 뭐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제 화를 조절하는데 그냥 조절하면 되지. 그냥 뭐 조절하면 되는데, 이게 이미 저는 좀 철범치 애들 정체를 알았단 말이에요. 그걸 옛날에 누가 누군지 모를 때고 지금은 알았다고. 지금 어느 정도 알았다고. 이해되죠? 그 코미디언들도 그렇고 그 철범치 애들이 어느 정도는 알았다고. 이 전체는 모르지만 그런 상태라서 지금은 내가 <laughs> 나 스스로가 좀 내 몸에 힘을 좀 뺄 필요가 있는 거야. 입으로 술 마셔. 술 마셔가지고 좀 화를 다스린다는 게, 술 마시고 나면 조금 있으면 이제 몸에 좀 기운이 살짝 좀 빠지게 돼요. 아다시피 어떤 분들은 술 마시고 힘이 더 펄펄 난다 하지만 딱히 그러고는 좀 일정한 정해진 일을 할 때지, 좀 규칙적인 일을 해줄 때지, 그죠? 좀 변화도가 있는 세상은 좀 변화도 많잖아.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하게 움직일 일이 많잖아. 그 상태에서는 확실히 좀 전투력이 저하되는 게 술이에요. 좀 반복적인 일을 한다, 정해진 딱 그러면은 술 한잔 하고 일을 할 수도 있지. 나름대로 정해진 일을 하는 건데 뻔히 아는. 하여튼 그런 의미로 제가 지금 이제 화를 다스리라고 술을 막걸리 한잔 하고 있는데, 이 철범치 애들이 어느 정도로 극악하다 하냐면, 일단 나보고 사람 아니라 그런 거, 그러기 위해서 말도 안 될 헛짓거리를 해온 거, 개짓거리를 해온 거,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난뱅이로 만든 거. 이 가난뱅이로 만들기 위해서 무슨 사기를 쳐왔겠어요. 똘똘 뭉쳐가지고. 그러면서 이 지구촌 전체를 속였다고. 이해되죠? 그런 거. 그 다음에 내 가족들을 협박한 거. 저는 망각률이 높아가지고 국민학교 때 친구 이름 되면 저 원래 어릴 때부터 국민학교 다닐 때부터도 학교 처음에 들어가 애들 보죠? 학기가 새로 해가지고 이름 처음 초장이 잘 못 외워. 그런 사람이었다고. 대단히 낙천적이야. 원래 망각률 높은 스타일이 낙천적이란 건 아시죠? 좀 성격이. 저 그렇게 그런 저 기본 성격이 그런 사람이야. 누구 이름은 못 알아들어. 친구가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은 그게 나한테 협박이 되질 않아. 딱히. 일단 누구? 왜? 누구지? 이렇게 되니까 동명이인이 또 많고 하니까. 그래서 이게 되죠. 그러면 길거리 지나갈 때, 내가 집에 있을 때 스피커 테러질 및 혼재조항 테러질 할 거 아니야.
그죠? 그럴 때 가장 효율적인 게 뭐겠어? 제 가족들을 대상으로 협박을 하는 거야. 그럼 나는 내 가족들이 걱정돼가지고 전화를 해본단 말이야. 끊임없이 그래왔다고. 자, 가난, 뭐 사람 아니라 그러면서 막 갖은 테러들 가난뱅이로 하죠. 해야 되지. 몇 가지 삼중 충돌되는, 몇 가지가 충돌되는 건지 아시겠죠? 내 가족들을 협박하고 내 가족들을 각종 오호가 남도록 테러질하고 막 이렇게, 그죠? 그 다음에 잠을 안 재요. 왜냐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스피커 테러질 한다는 게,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협박을 해도 좀 안 먹힌단 말이야, 사람이. 그러면 스피커 테러질 어차피 경찰들이 대한민국 정부가 방치하고 있는 상태야. 그러면은 뭐겠어요? 스피커 테러질을 해가지고 뭐가 가장 세뇌하고 효율적이겠어? 잠을 안 재운다고. 잠을 안 재운 세뇌 협박을 한다고. 갖은 지랄 다 해. 뭐 지들이 무슨 지배자냐니 뭐 이래. 그리고 이것도 이제 슈퍼 악날이죠. 그다음에 이들 이렇게 했던 목적이 대한민국을, 그러니까 나 한 명을 테러를 해서 대한민국이 방치를 한다 이거야. 전 정부가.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을 지킬 자격이 없다. 뭐 이렇게 되는 거야? 레파토리가. 그러면은 자, 대한민국 살아남기 위해서 지들 레파토리가 뭐겠어요? 대한민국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인도의 그 최하층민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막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그 식으로 대한민국의 어떤 그 노예 제도 같은 거를 만들어 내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내에서 나한테 그 테러질 하는 거를 나를 뭐 벌레 취급하고 사람 취급도 안 하는 걸 당연시 만들어내는 게 대한민국이 선택하도록 유도를 하겠다. 이거였던가. 그러면서도 지들이 그 일본하고 결탁해가지고 대한민국 먹고 그런 식으로 수법을 써서 전 세계를 다 먹겠노라 이랬던 거라고. 그러면 목표가 그러면은 테러질을 어느 정도로 한 거냐. 사실 내가 아까 말했죠. 아까 2편에 말했죠. 다 얘기 안 한다고. 불가능한 지수로 테러를 당했다고 제가. 근데 엄청난 세뇌를 당하고 고문을 당했는데, 자, 어쨌든 그 방치를 하고 막 하면서 뭐, 전 본권이 멸되고 막 했죠. 근데 이제 또 하고 싶은 얘기는, 이게 본권 하젯 건설지 A형, 본권 하젯 건설지가 본권 하젯 젯 재질에서 그러니까 본권의 재질이 제일 높은 데가 그거죠. 철철고요. 본권 하젯 젯 건설지인데, 그래서 대문자로 A형, 대문자로 B형이 있어요. A형은 건설지에서 건설 노무하는 거, 거대 건설 로봇하고, 그러면서 엄청난 세월 동안 건설 노무를 하는 거라고.
뭐 그러다가 뭐 건설 로봇에 깔려 죽기도 하고, 공기 압박을 당한다고. 건설 로봇이 그게 뭐 입으로 뭐 사람 골라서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건설 기간이 좁아, 그 오더가 떨어지잖아. 청사진이 주어지면 그냥 천천히 이러면 거기서 일할 때, 그 건설지에서 일할 때 편할 거 아니야. 근데 건설 압박이 된다고. 건설 기간이 좁아져. 그럼 건설 로봇이 바쁘게 움직인다. 그럼 그 건설 로봇에 치여서 죽는 거야. 막 그런 거야. 어? 끊임없이 그 반복을 계속되는 거야. 그 재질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건설 기간 압박이 되면서 그렇게 몇 년 동안을 그렇게 지내야 되는 거야. 무섭죠? A도 무서운데 B형이 어떤 거냐면 사람의 특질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야. 테러도. B형 테러가 바로 사람의 특질, 사람을 잠을 안 재우면서 해놓고 고문을 했어. 근데 그걸 방치를 하고 막 해가지고 전체가 짜가지고 뭐 했어. 그리고 뭐 노예를 말게 만들느니 첫째, 뭐 노예를 만드느니 뭐니 하고 또 사람 보고 사람 아니라 했어. 이게 사실은 전부 다 B형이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철범치 A들은 B형일 수밖에 없는 거고 현재는 A형이야. 네, B형일 수밖에 없고 다른 치들은 철범치 A들이 아니면은 뭐 관련돼 있으면 A형인가 그냥 그런 거. 이 B형이 뭐냐면 사람을 그래 니들 주장이 사람 보고 사람 아니라고 그러고 사람 보고 뭐 짐승이라고 그러고 뭐라고 니들이 뭐라고 그랬냐? 이거를 고증을 해보는 거야. 그래 니들이 하는 <laughs> 얘기를 알았다 하면 만약에 니들 얘기처럼 되면은 뭐 알았다고 니들 주장이 어느 정도 그 니들 주장을 니들이 증명해봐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고증 들어가. 그러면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사람이 벌레처럼 돼. 엄청난 말도 안 되는 괴괴괴괴 고통 겪고 벌레처럼 됐다가 다시 거꾸로 또 엄청난 고생, 또 이거 계속 반복하는 거야. 왜? 이렇게 되면 계속 아니 니들 얘기처럼 안 되는데, 아니 그래 니들 얘기처럼 안 되는데, 아니 우리는 니들이 주장한 바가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는 알아봐야 된다. 이런 입장이야. 고증 그 시스템이 그렇게 들어가. 그래서 고증은 계속 그렇게 한다니까. 그 반복을 끊임없이 하는 거야. 영원히. 그게 B형. 철범치 애들은 일단은 B형인데 현재는 A형. 현재는 이제 B형으로 이제 일단 마무리되면서 B형으로 돌입할 테고, 엮이지 말라고. 제 말은 얼마나 극악한 테러질들이었는지 이게 되지. 상상 초월할 테러, 사람이 사람 단위로서는 그 끝에 범죄를 저지르는 거라고. 철범치 A들이. 이게 되시죠?
그래서 100%에 가까운 테러, 뭐 불가능에 가까운 테러질들을 해왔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공권 유사 이래 말도 안 되는 슈퍼범죄시들이라고. 꼭 명심하시고 실범죄들하고 그동안 잘해왔어요. 앞으로도 절대 엮이지 마세요. 다 채권이 알아서 할 문제니까 여러분들은 전체가 아셨죠? 이상입니다.